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교회에서 혼자 찬양을 하곤 했었습니다. 잘 기타를 치지는 못했지만 기타를 치면서 찬양을 했는데요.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다 보면 어떤 집사님이 오셔서 기도하고 가시는데요. 그때 기도할 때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도록 찬양도 부르고 그랬는데요. 중고등학교 시절에 교회를 다닐 때 그 당시에는 문학의 밤이 아니라 제가 다녔던 교회 그리고 교회들에는 찬양의 밤이 있었습니다. 같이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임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찬양의 밤을 준비하고 찬양하고 그러면서 찬양을 더 많이 하게 됐는데요. 어떤 분이 찬양 인도자가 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너무 어렵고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뭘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나는 그런 달란트가 없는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나중에 교회를 섬기다 보니까 찬양이 빠질 수 없죠. 교회에서 섬김할 때. 그래서 찬양 인도를 하곤 했는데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찬양할 때 주시는 그 은혜들이 있죠. 준비할 때도 그렇고 함께 예배할 때도 그렇고 그 예배 가운데 빠지는 것, 그 기쁨은 또 알 사람이 없죠. 오늘 본문에도 보좌 앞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 사람들은 어떤 느낌, 감정이었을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자, 13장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은 짐승의 표, 그렇죠? 짐승의 이름과 수가 적혀 있는 그 짐승의 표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14만 4천 명 이마에 무엇이 있냐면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본 것은 어린 양인데요. 또 어린 양과 함께 14만 4천이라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시온산이라는 것을 먼저 보면은 이 시온산은 어떤 의미냐면 첫 번째는 포로시대 이전의 유다의 전 영토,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족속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포로시대 이후에는 성전과 예루살렘 성을 가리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 구약성경과 예언서에서 나오는 시온은 메시아가 오셔서 구속받은 자기 백성들을 모으는 장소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이제 해석이 부여될 수 있는데요. 시온산을 어디다, 그리고 어떤 의미다, 꼭 찝어서 이야기할 수 없지만 레드라는 신학자는 이 시온산을 실제적인 지방, 실제적인 이스라엘 땅 위에 있는 곳을 말한다, 이렇게 봤고요. 모리스 비슬리 무레이 같은 경우는 지상에서 이루어질 메시아 왕국, 천년 왕국을 의미한다, 이렇게 봤습니다. 세 번째, 키틀, 벵겔, 플러머 여러 신학자들은 이 시온산 그리고 거기에 있는 14만 4천 명에 대해서 구속받은 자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장소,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14만 4천 명을 이해할 때, 이 시온산을 이해할 때도 뭐 딱 어디다 명확하게 말할 수 없는 게 이 상징적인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14만 4천도 상징적인 수거든요. 그러니까 요한이 딱 봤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그래서 14만 4천 명이야, 이런 계산이 나왔다 하기보다는 14만 4천 명이 계시록 7장 4절에도 언급되지만 이것은 수많은 무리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무리들이다, 이렇게 봐야 하겠죠. 만약에 이게 문자적으로, 세대주의적으로 문자적으로 14만 4천 명이면 14만 4천 명만 구원받고 나머지는 다 지옥에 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좀 잘못된 해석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문자적으로만 다 해석해버리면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14만 4천, 그게 14만 4천 명만 의미하는 건가? 또 시온 그랬을 때 그게 이스라엘 땅의 시온을 말하는 것인가? 그래서 Back to Jerusalem, 세대주의적 전형적인 운동이죠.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야 된다. 왜냐하면 영적 이스라엘이 아니라 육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다. 문자적으로 이렇게 봐야 된다라고 해석하니까 Back to Jerusalem이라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런 무브먼트가 사실 있었던 거예요. 2절과 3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3절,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2절에 요한이 들은 것은 하늘에서 나는 소리인데 그 소리가 많은 물소리와 같았다라는 거예요. 큰 뇌성과 같은 소리였다. 그러니까 엄청난 사운드, 찬양의 소리가 들렸던 것이죠. 그리고 어린 양 앞에 섰던 사람들은 찬양하고 있었죠. 그 이마에는 어린 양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그 자들임을 드러내는 그런 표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찬양한 무리의 특징을 보니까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불렀다. 그러니까 새 노래라는 것은 그냥 새 노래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새 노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노래를 주님께 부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만약에 문자적으로 새 노래라 그러면 계속 새 노래만 배워서 부르는 것이 새 노래 그런 의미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문자적으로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되고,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란 구속함을 받은 자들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새로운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린다라는 것은 곡으로 새로운 곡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새롭게 되어지고 정결하게 되어져서 주님께 온전한 찬양의 예배, 찬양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이게 무엇인지 조금 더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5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찬양과 이 찬양자들은 더럽히지 아니한 자, 순결한 자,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순복하고 따라가는 사람들, 그리고 입에 거짓이 없는 사람, 흠이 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자들이 돼야 될까요? 이 구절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 자가 돼야 되겠고요. 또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머뭇머뭇 거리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야 하죠. 따라갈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주님의 열매가 되고 또 어떤 자가 돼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더 온전히 드리면서 새 노래를 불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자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